오늘은 BMW의 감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담은 SUV 모델 X4 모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쿠페형 SUV의 대표 모델로 스포티한 디자인과 탄탄한 주행 성능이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날렵한 라인과 낮게 깔린 차체 비율은 쿠페형 SUV 특유의 역동적인 인상을 만들어 줍니다. 일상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균형 잡힌 주행 감각을 보여주는 차량인데요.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여전히 존재감이 확실한 모델입니다. 현재 이 모델은 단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BMW X4 20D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11월달 BMW X4 20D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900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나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87만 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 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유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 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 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 관리 및일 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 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지원 밴드에서 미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